카드 디자인 하나 골랐을 뿐인데 팬덤이 터졌다. 7월 초 조용히 시작된 하나카드 앱 속 투표 이벤트. 그러나 그 주인공이 임영웅이라는 사실이 알려지자마자 팬심은 걷잡을 수 없이 들끓기 시작했다. 디자인을 고르는 투표였지만 팬들 사이에서는 이건 단순한 카드가 아니다. 컴백 떡밥 확정, 이벤트로 위장한 본격 복귀 신호탄이라는 해석이 쏟아졌다. 서버는 마비되고 SNS는 실시간 투표 전쟁. 과연 이 카드 하나가 시작한 거대한 움직임의 끝은 어딜까? 임영웅, 그는 진짜 돌아오는 걸까? 아니, 카드 하나 디자인 고르는 건데 이게 이렇게까지 열일할 일인가? 라는 말이 나올 정도였다. 임영웅의 이름이 걸린 단 하나의 이벤트, 하나은행 체크카드 디자인 투표가 시작되자마자 팬덤 영웅시대는 순식간에 폭발했다. 무려 5개의 디자인 중 단 하나를 고르라는 미션은 단순한 투표가 아니었다. 팬들은 디자인을 고르며 동시에 그 안에서 임영웅의 메시지와 감정을 해석하려 했고, 결국 이 모든 움직임은 그의 컴백 예고일 수 있다는 추론으로 이어졌다. 그야말로 한 장의 카드가 시작한 감정의 대폭발이었다. 하나카드 앱의 투표가 오픈된 순간 서버는 순식간에 트래픽이 몰리며 느려졌다. 팬들 커뮤니티에서는 1번이 제일 고급스럽다, 2번은 콘서트 느낌 살림, 5번은 감성 그 자체라는 평가가 실시간으로 올라왔고 각자의 선택을 두고 열띤 논쟁이 벌어졌다. 이 과정에서 팬들은 단순한 디자인을 넘어선 의미를 부여하기 시작했다. 이건 영웅님의 최근 감성이다. 최근 인터뷰와 연결된다. 이 디자인은 이전 곡 우리들의 블루스의 톤과 이어진다는 식의 해석들이 넘쳐났고 카드 투표는 하나의 문화 현상처럼 부풀어 올랐다. 하지만 더 큰 논쟁은 따로 있었다. 바로 이거 컴백 떡밥 아니냐? 는 이야기였다. 2024년 하반기 이후 임영웅은 공식적인 컴백을 하지 않고 휴식기와 소규모 프로젝트에 집중해왔다. 팬들은 기다림의 시간 속에서 작은 이벤트 하나하나에 의미를 부여하며 애틋한 마음을 키워갔다. 그리고 이번 체크카드 투표 이벤트는 오랜 침묵을 깬 공식적인 움직임이었기에 그만큼의 기대감이 증폭될 수밖에 없었다. 소속사 마케팅팀이 움직이고 디자인이 공개되고 팬 투표를 유도한다는 사실 자체가 기획된 복귀 시나리오의 첫 단추라는 분석까지 나오기 시작했다. 특히 투표 마감일과 비슷한 시점에 임영웅 여름 프로젝트라는 이름으로 무언가 발표될 것이라는 루머가 퍼지면서 기대는 현실감 있게 고조됐다.
전문가들은 이 이벤트가 단순한 콜라보레이션을 넘는 브랜드 전략의 일환이라고 본다. 대중문화평론가 이윤석은 임영웅은 팬덤을 주도하는 스타일이 아니라 팬덤과 함께 흐르는 가수다. 그가 무언가를 꺼내기 시작했다는 건 팬들에게 곧 무언가가 나온다는 신호로 작용한다며 특히 금융권과 협업하는 이 체크카드 이벤트는 단순한 PPL이 아닌 브랜딩의 확장이다. 이는 컴백 마케팅의 사전 열기 조절로 읽힌다고 분석했다. 실제로 하나카드 측도 전례 없는 참여율에 놀랐다며 이번 이벤트는 팬과 브랜드가 함께 만드는 프로젝트였다고 공식 입장을 밝혔다. 팬들의 반응은 폭풍 그 자체였다. 트위터와 팬카페에는 투표 완료 인증샷, 디자인별 선호도 토론, 임영웅 카드 실물 예측 포토샵 이미지까지 등장했다. 투표 마감일이 다가올수록 팬들의 경쟁심도 격화됐다. 누가 봐도 팬덤 내부에서 디자인별 지지 세력들이 나뉘었고 투표를 독려하는 팬송, 홍보 콘텐츠까지 자발적으로 만들어졌다. 일부 팬들은 이 카드 꼭 엄마랑 같이 쓰고 싶다. 영웅님 음악처럼 오래 기억될 카드다라며 감성적인 글을 남기기도 했다. 이러한 팬덤의 움직임은 단순히 좋아하는 연예인을 향한 지지를 넘어서 함께 만든 브랜드라는 공동체적 의식까지 확장되었다. 하지만 팬덤의 뜨거운 분위기 속에서 일부 우려의 목소리도 있었다. 컴백이 이걸로 끝나면 어떡하지? 정작 앨범 발표는 또 미루어지는 건 아닐까라는 불안감도 번졌다. 그만큼 팬들이 느끼는 기다림의 무게는 결코 가볍지 않았다. 실제로 지난해 모래알처럼 이후 별다른 정규 활동이 없었고 마랑 프로젝트나 기타 행사성 출연이 전부였기에 팬들 사이에서는 이제는 무대 위에 임영웅이 보고 싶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 상황이었다. 팬덤 내부에서는 체크카드 투표에서 마랑 여름 이벤트에서 컴백 싱글 발매라는 루트를 상상하며 이를 위해 스스로 일정표를 만드는 열성팬도 있었다. 그만큼 팬들은 이 이벤트 하나를 단순한 놀이가 아닌 신호로 받아들이고 있었던 것이다. 여기에 최근 영웅시대 공식 팬카페에서 여름에 다시 만나요라는 문장이 포함된 운영진 공지가 올라오면서 팬들은 이 문장이 단순한 인사말이 아닌 복선이라고 해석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큰 힌트는 임영웅의 최근 비공식 일정이다. 광고 촬영장 목격담, 소속사 직원들의 SNS에서 포착된 의미심장한 스포일러, 그리고 임영웅 본인의 말없는 미소. 모든 것이 단단히 숨긴 한방을 위한 전초전처럼 느껴지는 분위기였다.
이런 와중에도 임영웅의 존재감은 여전히 탑급이다. 유튜브 뮤직, 멜론, 지니 등 국내 주요 음원 차트에는 그의 이전 곡들이 여전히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으며 어지어 투표에서는 압도적인 득표수로 1위를 지키고 있다. 이 같은 장기적 인기는 흔치 않으며 전문가들은 이제는 임영웅이 가수라는 직업을 넘어 브랜드가 되었다고 분석한다. 그리고 그 브랜드가 새로운 방향으로 확장되려는 순간 지금의 체크카드 이벤트는 그 출발점일 수 있다는 것이다. 개인적으로 나는 이 이벤트가 단순한 상품 판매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고 생각한다. 팬이 되어 함께 디자인을 고민하고 투표하며 또 기다리는 시간 자체가 팬덤의 한 축이 되었고 임영웅이라는 가수를 더 단단히 지지하게 만든다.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임영웅을 기다리는 이 시간이 언젠가 새로운 앨범이 나왔을 때 배가 된 감동으로 돌아올 것임을 알기에 이 투표 하나조차 소중하게 느껴진다. 팬들 사이에선 이미 말이 돌고 있다. 카드 배송일이 8월 초야. 그때쯤 뭔가 터진다. 컴백인가, 콘서트 예고인가, 아니면 또 다른 떡밥인가. 확실한 건 하나다. 임영웅을 향한 팬들의 사랑은 이미 준비되어 있다는 것. 이제 남은 건 영웅의 한마디. 다시 무대에서 뵙겠습니다. 그 말 한마디면 모든 기다림은 눈물과 환호로 바뀔 것이다. 임영웅 체크카드 디자인 투표는 단순한 이벤트 그 이상이었다. 팬들의 감정, 추억, 기대가 담긴 하나의 프로젝트였고 동시에 컴백의 그림자를 강하게 비추는 움직임이었다. 아직 공식적인 발표는 없지만 팬들은 벌써 마음의 준비를 마쳤다. 이제 남은 건 단 하나, 영웅의 목소리다. 다음 영상에서는 임영웅 여름 컴백설의 진짜 가능성과 소속사의 움직임, 전문가 분석, 말왕 프로젝트와의 연결성까지 전격 분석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절대 놓치지 마세요.